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 한번 생년월일 불러드릴게요.
아, 지금은 뭔가 자꾸 이러기만 하고 두 주먹을 불끈 쥐게 되고, 이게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입을 좀 자꾸 다물게 되고 말을 아끼게 된다.
음,
이 사람은 고집스럽고 우직하고 강직한 것 같으면서도 약간 바람 앞에 코스모스, 가을바람 앞에 코스모스처럼 좀 흔들리거나 왔다 갔다 하는 기질적인 부분도 조금 강한 것 같다.
음, 음,
명예욕, 이름 석자, 나 누구야? 뭐 예를 들면 나 범올라간당이야 이러듯이 약간 조금 목에다 어깨에다 힘을 좀 주려고 들기는 하나 그 힘을 나름대로 뺀다고 뺐는데 지금은 양 주먹을 꽉 쥐고 어떻게든 버티자, 어떻게든 참자 하는 그런 기운이 느껴진다.
음.
요 정도?
오, 오,
이렇게 지금 꾹 잡고 눈을 살짝 깔고 좀 부들부들 떨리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숨죽이듯이 말을 조금 아끼게 되고 자꾸 이 말을 해도 될까? 아, 내가 이렇게 얘기해도 될까? 이 사람한테서 느껴지는 걸. 그리고 왜 우리 4층이나 그 4층이나 막 어디 가서 보면 F층이라고 하고 막 사를 잘 안 쓰는 경우 있잖아요. 죽을 사자라 그래서 저는 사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지금 바카스 F가 오늘 계속 보이는데 이 양반 60년 4월 4일이라고 하는 동안 아, 자기가 풍전등화, 바람 앞에 불꽃처럼 위태로운 시기를 지나고 있다라는 느낌이었거든요.
음,
바람 앞에 촛불처럼 풍전등화라 그러잖아요.
음,
뭔가 조금 꺼질 수도 있으니 희미하게나마 붙잡을 수 있을 때 불끈 이렇게 쥐고 조금 사태 파악을 하자. 뭐 이런 느낌 정도.
음,
좀 얼만큼 디테일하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요 정도 느껴진다.
음,
그리고 말실수, 구설, 그리고 또 너무 내 것만 옳다, 내가 하는 대로만 해 라고 강압적이거나 강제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지 발등 지가 찍게 되거든요. 제 발등을 제가 찍게 되거든요.
음.
그러다 보면 탄핵, 하야, 내려오는 거 이러듯이 뭔가를 멈추거나 뭐 이동하거나 그만두거나 이렇게 계획 변동이 생겨야 한다. 뭐 이 정도? 뭐 이 정도 느껴지는데요.
어, 앞으로는 어때요, 이 사람?
아, 이게 참 되게 의아한 게요.
음,
<laughs> 자리가 내가 거기 서 있고 대표가 여기 와서 앉아 있다?
자리가 바뀌어. 이거는 색깔도 바뀔 수 있다는 얘기고 뭔가 바꿀 것 같아. 뭔가 에이 때려쳐 집어쳐 하고 뭐 탈바꿈을 하든 아니면 이게 뭐 얍삽하다, 너 속 보인다, 뭐 근데 결국은 나에 맞는 옷대로 그냥 누구나 그러듯이 그냥 그때를 무마시키고 그때 상황을 그냥 대충 얼버무리듯 그냥 흘러가는 대로 바꿀 확률도 높다. 그냥 그렇게 느껴져요. 뭔가 바뀔 것 같아.
음,
바뀔 것 같아. 꼭 옷을 내가 아까 사복을 입었다 한복을 갈아입은 것처럼 뭔가 색깔이 좀 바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뭔가 바뀔 것 같다.
음,
운은 굉장히 저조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활동이나 움직임들이 그냥 숨은 쉬고 있는데 큰 행보나 큰 움직임을 느끼게 하진 않는다. 운이 그렇게 좋다고 느껴지진 않아.
음, 어,
그리고 이런 게 있거든요. 우리가 줄을 잘 쓴다 그러고 왜 내가 잘 되려 그러면 시기도 잘 포착을 해야 된다 그러고 그러거든요.
음,
근데 이 사람은 시기상조라고 하기에는 아직 때가 미치지 못했을 때 활보를 했거나 아니면 때가 너무 아직은 이르다.
음,
이를 때 움직였다면 그거에 따른 화는 내가 감당하고 가야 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상담을 한다고 치면 넌 아직 운기가 아니야.
음, 음,
지금은 나설 때 아니야.
음, 음,
왜 이렇게 나섰어? 그냥 준다고 덥석 받아 먹었어?
음,
아이, 지금은 안 돼. 쉬어. 조금 가만히 있어. 있어.
음, 음,
때 될 때까지 기다려. 시기상조. 겉으로 볼 때 화려해 보여도 아니야. 속이 텅 빈 깡통이야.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잘못하면. 이런 거?
어,
덜렁덜렁 덜렁덜렁 덜렁 소리가 나니까.
어,
빈수레 소리 나듯 꼭 덜렁덜렁 결국에 가서는 요란한 척 굉장히 막 요란뻑적하게 자기 목소리에 힘을 싣고 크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나중에 가서 볼 땐 아유 참, 깡통이었네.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나 될 때 내가 깡통 될 줄 알았어.
음,
발로 차야지 깡통은. 찌그러뜨리든가 이렇게
어,
밟힐 수 있다. 뭔가 공격의 대상, 뭔가 시기, 질투, 무슨 배신, 뭐 이런 담합, 뭐 이런 거의 희생양 이런 것처럼요.
음, 음,
뭔가 아 이거 아 이게 아니었는데 막 뒤늦은 후회할 수 있다.
음, 음,
뭐 일단 시기상조예요.
음,
일단은 때를 잘 못 만난 것 같아. 이 사람은 좀 안타까워.
음. 가끔 저는 선생님께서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발렌타인 30년이 어떤 맛일까? <laughs> 지금 발렌타인 30년이 어떤 맛일까?
아, 진짜로요? 아, 진짜로 그 생각하고 계셨어요?
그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생각을 불러드릴게요.
네.
아, 불운하다, 이 사람. 아, 양쪽에서 스포트라이트를 지금 카메라 2대 그리고 양쪽에 이거 라이트 2개잖아요.
음, 음,
근데 이 라이트 2개가 조명처럼 나를 가로등처럼 나를 비춰주고 있을 때, 아, 어둠에서 꼭 무슨 한 줄기 빛을 발견한 것처럼 이렇게 촛불 하나만 켜져 있어도 어두울 때는 엄청 환하잖아요.
음, 음. 네,
근데 그 촛불 하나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스포트라이트라고 하는 이렇게 큰 카메라와 이런 큰 빛에까지 노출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자꾸 손 밑에 있는 그 왜 옛날에 코 후비고 나면 코딱지 갖고 이렇게 애들이 장난치듯이 내지는 밥풀 갖고 막 이렇게 계속 꼼지락꼼지락 거리면서 뭐 발풀 새까맣게 이렇게 동그랗게 찰흙처럼 만들듯이 자꾸만 이렇게 엄지하고 검지 사이에다가 이 먼지 덩이를 하나 주워가지고는 계속 빛을 받고 있긴 받고 있는데 받긴 받았는데 이렇게 자꾸 이거를 이렇게, 아 근데 이거 뭐지?
네, 음,
이 찝찝함은 뭐지? 아, 이 뭐지? 이 뭔가 이렇게 부족한 이 프로는 뭐지? 아, 이 빛은 나를 비추고 있는 것 같지 않은 이런, 아, 이런 재수없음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이 뭐지? 약간 기분 나쁘기도 하고, 아, 이게 뭐지? 제가 몸이 아플 때 갑자기 이 생각 드는 대로 하는 거예요.
음,
몸이 아플 때 어르신들께서 이제 진짜 신들이 나한테 막 인간처럼 옆에서 막 남편이 있는 것처럼 사람이 있는 것처럼 저한테 막 밥숟가락을 떠주고 죽을 사다 주고 이러진 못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내가 끙끙 앓고 있으면 아무도 나를 찾아와 주지 못하는 상황일 때, 근데 어떻게든 약을 들고 오게 하거나 미리 뭐 준비를 하게끔은 하시는데, 우리가 마술 걸리려고 하면 생리대를 미리 준비하는 것처럼, 아니 이게 적자 <laughs> 나는 진짜 정말 거침이 너무 없어.
네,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것처럼, 근데 어르신들이 일어나라, 밥, 내 입으로 내가 그러거든.
음,
일어나 밥 먹어라. 먹어야 기운 차린다. 기운 차려야 산다. 아프면 너만 손해다.
음, 음,
일어나라. 몸이 처지고 너무 아파도 일어나야 뭐 밥을 먹든 움직이든 한다는 뜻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무조건 일어나라고 먼저 하세요.
음,
그래서 이런 걸 보고서 내가 이제 항상 지금 이 사람 사주 73년 3월 7일이라고 하는데 딱 그때 그 느낌 같은 생각과 푸근함으로 일어나라 해서, 아, 도와줄 사람은 없지만 그래도 일어났어.
음, 음,
그리고 일어나서 내가 일어났으니까 일어난 길에 물을 마시든 뭐 배고픔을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어떻게든 내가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수 있게끔 뭔가 손은 내밀어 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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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들께서 나한테 이제 모든 기운 차려라 했으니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용기를 갖고 막 씩씩대고 나가가지고 막 이것도 먹어보겠다 저것도 먹어보겠다 잔뜩 음식들을 다 꺼내놓고 막 준비를 했어.
음,
근데 막상 먹으려고 하니까 뭘부터 어떻게 먹을까, 또 뭘 먹을지 고민도 하게 되고, 또 그리고 막 갑자기 음식을 보는 순간 허기가 지니까 막 다 먹을 것 같아.
음, 음,
근데 뭐 그렇게 마음을 급하게 먹는다고 해도 이거 어떻게 다 한꺼번에 다 먹나? 이거 뭐 아파서 굶었던 기도 했고 또 입맛도 없고 막상 먹으면 맛도 없을 거고 그러니까 이거 조금 먹었다 좀 별로다 싶으면 또 다른 거 조금 먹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이런 고민과 갈등, 생각 이런 걸 많이 하게 돼. 이 사주를 느끼는 순간.
음, 음,
그리고 차려놓은 밥상도 그리고 내놓은 음식들도 결국은 목구멍으로 넘기지 못하는 격, 좀 운이 안 따라주는 격, 그리고 너무 마음만 앞서서 다 먹을 것처럼 잔뜩 너무 많이 꺼내놨다.
음, 음,
다 먹을 수 있고 다 할 수 있을 것처럼.
음,
근데 사실 지금은 나는 몸도 아팠고 굶고도 있었고 이제 기운 차려서 일어난 건데 하나라도 죽이든 뭐 스프든 하나 지금의 속에 적절하게 선택을 해서 조금씩 이렇게 속을 달래면서 먹자.
음,
그리고 그렇게 좀 괜찮아지고 기운 차렸을 때 다음 걸 보자. 이래야 되는데, 부처님도 유미죽인지 그 우유 탁죽인지 그거 먹고 나중에 이제 굶다가 도저히 안 되겠구나 이렇게 해가지고는 득도할 수 없다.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는 생사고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나중에 배고픔을 못 이기고 먹었을 때 막 야유를 받았잖아요. 그래도 결국은 우유죽부터 시작을 해서 서서히 몸을 챙겨나간 거잖아.
음,
아니 그 세기를 넘어서는 그 성인도 그러했거늘 이 양반은 좀 그래.
음.
뭐 하나 제대로 먹은 것 같지가 않은 그런 느낌?
앞으로는 어떨까요?
만약에 차려진 밥상이 다 인스턴트, 편의점 식품이었는지 아니면 누군가가 만들어 놨던 건지 아니면 내가 만든 건지, 이제부터 편의점 음식을 갖고 즉석으로 잘 데펴서 그때그때 요기를 할 건지, 내가 재료를 사서 알차게 건강 생각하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해서 먹을 건지, 이런 고민만 하다가 정작 배는 계속 고플 것 같은데?
그런 생각만 많아질 것 같아. 이 사람 기집애 같은 성향도 있고 남자 같은 성향도 있고 약간 좀 중성사주라고 할 만큼 아리까리해. 근데 그런 중성사주들이 보면은 자기가 약간 좀 오너다, 대표다, 왕이다, 위다, 막 이렇게 위너다, 뭐 이렇게 좀 착각하고 좀 막 돌직구하는 그런 성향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양반 그래. 하지만 배고프다. 제대로 먹을 걸 못 먹는다. 욕심, 마음만 가득이다. 뭐 이런 느낌?
네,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세요?
전두환?
아니, 그냥 이미지는요?
<laughs> 전두환 이미지?
아, 그냥. 아니, 이것도.
<laughs> 약간 전두환 이미지 같은 그런? 대머리일 것 같은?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냐?
생년월일 불러드리고 또 한번 시작해볼게요.
또 블라인드야? 아, 네. 아따. 아따. 고집불통일세. 한쪽은 팔을 걷어서 붙이고 한쪽은 그대로 두라 그러고. 아, 이게 한쪽 옷 이제 소매만 붙잡고 자꾸만 이렇게 막 걷어 붙이고 있거든. 열은 받고, 아, 열은 터지고 막, 아, 천불도 나고, 아, 약도 오르고 막, 아, 근데 한쪽은, 아, 일단 보자. 그래서 한쪽만 걷어 붙이고 이제 한쪽은 놔뒀거든요. 일단은 고집불통 남성분이신 것 같고, 또 하나는 아나무인 같고, 귓구멍이 막힌 건지 내 얘기만 하는 것 같고, 내 소리만 옳다고 우기는 그런 사람 같고, 아, 시끄러워. 좀 시끄럽고, 목소리 들으면 왜 짜증나는 사람들 <laughs> 있잖아요. 약간 좀 그럴 것 같은 느낌? 아, 짜증나. 아, 좀 그만 좀 해. 뭐 이러고 싶은, 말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 사람. 참 운이 더럽게도 아니, 운이 참 더럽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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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똑같은 거니까. 어차피 정정해도 더티네. 안 따라준다. 마음만 걷어붙이는 마음만 확고하다. 항상 한쪽만 걷어붙이려고는 일 진행이 안 되잖아.
음,
한쪽도 마저 걷어붙여야지 뭐가 돼도 되잖아.
음,
맨날 한쪽만 걷어붙이니까 꼭 입만 대고 마는 거? 그리고 뭐 하다가 마는 거? 뭐 시작은 그럴싸한데 뭐 마무리가 안 되는 뭐 이런 거? 이런 느낌.
음, 음,
으로 간다. 이 사람 운은 흔들림이 너무 많은데 지금만 그런 게 아니라 약 한 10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강산 하나가 변하기 전부터 쭉 계속 운이 안 따라줬던 것 같다. 명성이나 예를 들어 타이틀에 걸맞지 않게 좀 소란스럽고 하지만 빛이 안 나는 보석 같다.
음,
이런 느낌?
음.
그렇게까지밖에는.
앞으로는 좀 어때 보이세요?
그 고속도로 중에요. 저는 영동고속도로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항상. 그래서
아, 맨날 삼천만 가시.
<laughs>
아, 진짜 그런데. <laughs> 여기서 영동 타고 오라시죠?
고속도로가 영동밖에 없는 줄 알고 있는데, 아, 예.
아, 저 선생님은 진짜 그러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88년도 그 올림픽 때 생겼던 그런 고속도로, 도로도 있고, 어디 지방에 보면, 예? 그런 도로도 있고, 또 화성휴게소는 영동 고속도로에 있는 게 아니래요.
음, 음,
예, 그래서 아, 화성휴게소 가자고 맨날 그러는데 영동 고속도로 타고 지금까지도 이렇게 조금 엉뚱한 소리를 많이 해대잖아요.
음, 음.
얼토당토않은 소리를. 근데 이 사람 느낌도 좀 그래. <laughs> 그리고 이 사람 앞으로도 이렇게 영동 고속도로에서 화성휴게소 계속 찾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앞으로도, 앞으로 봤을 때,
앞으로도 변함없이, 네, 저하고 똑같이 변함없이.
음, 음.
근데 이게 my way이기 때문에 나는 <laughs> 소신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내 스스로는 자부심을 갖는데 주변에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피곤해하고 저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감당이 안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제 동생도 그렇고 제부도 그렇고.
그러니까 화성에서는 뭐 예를 들어 뭐 서해안에 있어요 선생님 이러는데 아니야 영동고속도로에 있어 이런
어, 어, 영동고 무조건 무조건 영동인 거야. 내가 영동이면 영동인 거야. 그리고 화성휴게소도 내가 <laughs> 지금 우리 서해안 고속도로 타고 있어요.
아, 네.
그런데 뭔 소리야 지금 영동 고속도로인데 하면 영동 고속도로인 거야.
아, 그런 느낌.
<laughs> 그냥 그런 느낌?
음,
근데 아 정말 뭐라 그럴까, 우길 걸 우겨야 되잖아. 아닌 건 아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우길 걸 우겨야 되고 아닌 건 아닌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하지만 그래도 난 my way야. 이 사람도 my way 같아.
음,
그냥 그럴 것 같아. 그러면 그 둘 중에 하나겠지? 말년에 논하거나 아니면 안정적으로 가거나 아니면 나락으로 떨어지거나 둘 중 하나지 않을까?
음. 어느 쪽에 가깝다고 보세요?
그 밥에 그 나물?
그 밥에 가남을.
별로 그렇게 느낌이 막 이렇게 뭐 대단히 좋거나 뭐 지금부터 한 4년 정도 대통령 지금 임기가 있는 동안은 그렇게 두각을 드러내지는 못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 근데 한쪽은 걷어붙였고 한쪽은 아직도 안 걷어붙였으니까 그래도 아직도 영동고속도로에 화성휴게소가 있고 <laughs> 화성휴게소가 있는 곳은 영동고속도로다.
네, 선생님. <laughs> 아니, 이게 그
<laughs> 웃음밖에 안 나와.
공수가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그냥 먼저 그냥 막 말씀해 주시잖아요.
네.
그리고 나서 이 그림이, 이거 제 개인적인, 방금 제 개인적인 공수지만 그림이 이게 딱딱딱 맞아졌을 때 받아들이기 싫은 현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많이 그렇게 느끼시죠?
네, 많이 느끼죠.
손님분들도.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그 선생님들 집에 가거나 이런 무속인들 집에 가서 보면 안 맞는 거는 다 맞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안 맞았으면 하고 안 됐으면 하고 아, 이건 안 돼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자꾸 거부하는 것들은 더 다가오거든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머피의 법칙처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 자꾸 그러면 진짜 그런 일이 생기듯이 약간 좀 그런 게 있거든요.
하.
이게 다, 네, 좀 지금, 그러니까 좀 길게 내다봐야 되는 게 있어요. 운도 지금 당장 써야 되는 사람이 있고 나중에 써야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지고 있는 운을 한 방에 다 소진하는 사람이 있고요. 그래서 막 엄청 승승장구하고 엄청나게 잘 나갈 것처럼 움직이다가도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는 사람이 있고 막 그렇거든요. 어떤 사람을 또 블라인드에 올리려고 그러는지 몰라도 느낌이 그러네요.
일단 가볼게요.
<laughs>
아, 남성분이시네요.
아, 이 사람 굉장히 활동적인 사람이다. 그리고, 아, 정말 잘못하면은, 어, 아, 이게 자기는 남자라 그러고 대인배, 남자예요?
남자.
남자라 그러고 대인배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70년 8월 생일이면, 8월에 초순 생일이면 이 사람은, 아, 기집애 같은 성향도 좀 강해. 그래서 말이 좀 많을 거야, 엄청. 그리고, 입으로 먹고 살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리고 재간과 재주가 뛰어나서, 아, 이렇게 그 사람과 사람의 관계, 뭐 이런 쪼인 속에서 먹고 사는 사람들, 뭐 업자라든가 뭐 예를 들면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뭐 전문 직종도 아니면서 이상하게 전문 직종인 것처럼 타이틀을 잡고 연계시키는 그런 다리 역할 같은 사람? 이렇게 더 솔직하게 얘기할까요?
아, 약간 사짜 냄새가 난다? 약간 조금 사이비 종교 같은 냄새도 조금 난다? 아, 뭐라고 좀 설명할 수는 없는데, 막, 아, 막 그런 종교적으로는 막 이단 같은 느낌도 좀 나고, 약간 좀 그리고, 아, 사이비 종교들이 그렇잖아요. 나를 따르라, 나를 믿으라, 내 말이 진실이다, 막 이렇게 얘기하듯이 약간 좀 그런 냄새가 좀 야리꾸리하게 나는 그런 사람?
음.
뭔가 조금 들었다 놨다 떠들썩하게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아세요?
음.
그 넷플릭스에서 그 교주들 그 방송 나왔던 거 있잖아요. 교주 방송들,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아, 네. JMS 관련해서? 네.
약간 좀 그 사람은 신을 팔아가지고 자기가 신이라고 해서 포섭을 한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그 시기에 맞춰가지고 적절하게 뭔가 이렇게 좀, 기회를 만나면 그 기회를, 아, 이게 냄새가 나. 이게 약간 좀 그런, 이런, 이 사람 있잖아요. 관재수 이런 소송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사짜 냄새가 나 자꾸. 뭐라고 설명이 안 돼. 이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법적인 거, 뭐 이런 고소를 당한다거나, 뭐, 예를 들면 뭐, 아, 뭐 명예훼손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뭔가 잘못 얘기해서 그렇다든가 이런 구설에 굉장히 송사, 시비 이런 거에 논란이 될 것 같은데, 이 사람? 왜냐하면 사짜 냄새가 자꾸만 무슨 사기꾼 같다는 그런 느낌이 나고, 뭐 혼자 죽으려고 하지 않고 다 같이 죽겠다 뭐 이렇게 무슨 폭탄 들고 뛰어드는 사람들처럼 무모해.
맞아요. 맞아요.
약간.
아,
좀 그런 느낌이야. 그리고 우리가요, 이걸 피해의식이라고도 하고, 우리가 생긴값을 한다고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약간 좀 단순하고 좀 무식하게 생겼거나 아니면 좀 유식한 척하지만 빈티나게 생긴 사람이나 아니면 좀 자기는 난다긴다 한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누가 인정해주지 않는 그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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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독불장군 같은 사람. 약간 좀 그렇게 좀 약간 좀 무식해 보이기도 한다? 좀 무모해 보이기도 한다?
음,
그런 느낌? 그리고 장애 같은 게 느껴져서 장애, 뭐 이런 정신적인 장애, 육체적인 장애, 이 사람은 자칫 잘못하면 자기 수에 자기가 휘말려서 송사나 시비수 이런 거에 사짜 냄새가 나는 것도 있지만, 이런 그런 장애, 이런 정신적인 장애, 육체적인 장애, 이런 마음적인 장애, 이런 병을 가지거나 장애를 가질 수도 있다. 그래서 뭔가 불편해질 수 있다.
음, 음,
뭐 이런 느낌 정도. 내가 토굴 속에 오래 있어서 그런가 이렇게 환한 게 좀 익숙하지가 않은데 좀 깜깜해. 좀 뭐 어디 무슨 그 토굴도 되게 좁은 공간이잖아요. 그리고 전기가 없잖아요.
네.
좀 어두운 공간 같이 비좁은 공간처럼 꼭 그렇잖아요.
음,
이 사람한테서도 그런 기운이 좀 느껴진다고나 할까?
어,
약간 빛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답답하다. 좀 갇혀있는 수다.
답답하다.
좀 오랜 동안 활동을 좀 못하고 어딘가 묶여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뭔가 쇠사슬이 양쪽 발목과 팔목을 잡고 있는 것 같은. 그리고 약간 먹이를 줄 것처럼, 그리고 내가 너를 뭔가 도와줄 것처럼 하지만 결국은 사슬에 자기가 풀어놓은 사슬이 자기가 묶이게 돼 있다.
음,
결국은 쇠사슬처럼 계속 엉켜가고 있어. 뭘로?
음,
사자라 그랬잖아 내가 아까. 새치 혀로. 자꾸 자기가 자기 사슬을 자꾸 올가매, 올가미처럼.
음,
뭐라고 설명이 안 돼.
음,
나가려고 나가려고 하면 할수록 되게 뭐라 그럴까, 남 좋은 일만 시키고 있다고 할까?
음.
그런 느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